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22.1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패치가 진행되었는데요. 비켄디 월광 날씨와 함께 북극곰이 추가되었고 열화상 스코프도 출시했습니다. 비켄디 업데이트 함께 보시죠. 자, 먼저 북극곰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극곰은 비켄디의 동굴 쪽에 있거든요. 비켄디 동굴이 맵 지역 곳곳에 있긴 한데 가장 큰 동굴은 바로 캐슬 밑에 있죠. 여기랑 여기 있습니다. 한번 큰 동굴 먼저 가볼까요? 북극곰이 당연히 공격도 하겠지만 데미지가 얼마나 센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북극곰 체력은 어떤지도 궁금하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엇보다 북극곰 잡으면 주는 아이템이 있는지, 보급무기 같은 걸 줄 것 같진 않고 뭐라도 주지 않을까요? 북극곰 가죽으로 만든 길리 슈트? 그런 거 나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야, 킬 로그에 곰한테 죽었다고 뜨네요? 어? 와, 뭐야, 킬 로그 엄청 많이 떠. 아니, 곰이 저렇게 강한가? 엄청 강한가 본데? 야, 이거 북극곰 엄청 센 거 아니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북극곰은 동굴에 있다고 하니까 동굴로 가면 되고요. 이게 입구가 이쪽에 있거든요. 입구 쪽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어, 뭐야, 북극곰 뭐야. 아니, 벌써 튀어나온다고? 잠시만요. 쟤 북극곰 뭐야, 쟤 엄청 거대한데요? 아, 여기 동굴에 북극곰 표지판 생겼네. 북극곰 조심하라고 표지판 생겼네요. 자, 일단 북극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얘 지금 움직임이 좀 이상한데? 얘 뭐야? 오, 북극곰 소리도 들려요. 오, 뭐야? 오, 나 봤나봐, 나 봤나봐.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어, 왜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 데미지 뭐야? 와, 데미지 엄청 세. 아니 이렇게 세다고? 야, 너무 센데? 이거 북극곰 핵 아니에요? 핵으로 신고하겠습니다. 뭐야? 오, 야, 잠시만, 진짜 되네? <laughs> 북극곰 베어 신고 가능. <laughs> 이번 판은 비켄디 월광 날씨입니다. 비켄디 밤하늘이 오로라가 장난이죠. 어, 별똥별 떨어진 거 봤나요? 저만 봤나요? 아까 별똥별 떨어지던데? 야, 비켄디 월광 날씨 돌아왔어요. 와, 저 보름달 보십시오. 이게 비켄디지! 아니, 북극곰이 이렇게 센 게 말이 되냐고. 너무 세잖아. 데미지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체력도 엄청 높은 것 같고 방금 에이스 한 탄장 다 썼는데도 죽지도 않아요. 어? 열화상 스코프 나왔다. 다배율 열화상 스코프입니다. 옛날에 펍지랩스를 통해서 열화상 스코프를 테스트했었는데 드디어 출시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열화상 스코프. 이렇게 도트 디자인은 똑같네요. 근데 약간 도트화가 조금 연해진 느낌? 옛날에는 완전히 도트였거든요. 지금은 어느 정도 입체는 보이네요. 창틀같이 이렇게 보이고 나쁘지 않은데? 열화상 스코프는 필드 드랍이고요. 비켄디에서만 스폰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헬멧 숨기기 기능이 있었잖아요. 조끼와 벨트 숨기기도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보면 헬멧 숨기기, 조끼 숨기기.
벨트 숨기기. 이쁜 걸 입었는데 조끼로 가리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리고 벨트도 조금 그래. 벨트 용량만 늘려주는 거. 패션 디자인 감각을 방해하는 요소인 조끼와 벨트를 숨기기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플레이어분들의 많은 의견이 있었는데 드디어 넣었네요. 이거는 괜찮은데요? 그리고 치마의 크기도 조금 커졌는데요. 저는 조금 더 커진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치마의 크기가 커졌으니까 엄폐 활용도도 조금 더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커졌다고 해서 속도가 빨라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크기만 커진 겁니다. 다시 한번 북극곰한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에 타고 있을 때는 공격 안 하겠죠? 한번 가볼게요. 아이템 박스 생겼네요. 바로 앞에 북극곰 있고. 자, 북극곰 오는데, 자, 공격하러 온다. 공격하니? 헤이. 야, 잠시만, 바퀴 터졌어. 잠시만. 차도 공격하네. 야, 공격하지마, 공격하지마, 공격하지마. 뭐야, 차로 밀치는데 안 죽는데요? 와, 안 죽어, 얘. 야, 이쯤 돼. 야, 로드킬이 안 돼. 야, 뭐야, 곰이 한 마리가 아니야? 야, 곰 몇 마리야, 이거? 야, 잠시만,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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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와, 곰 두 마리는 좀 그런데요? 곰 두 마리 어떻게 잡냐? 아, 바퀴 하나 더 터졌어. 어떡해. 곰 사망. 뭐야. 아, 차로 조금 데미지가 있긴 하나 보다. 차로 데미지가 있는데 차로 많이 치였는데? 그리고 북극곰 죽였다고 해서 뭐 아이템을 주진 않았네요. 오, 북극곰 발자국도 있어. 뭐야, 대박이네. <laughs> 여기 동굴에 이제 아이템 상자가 추가돼가지고 곰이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곰 저기 있죠? 오, 열화상 스코프로 곰도 보이고. 야, 열화상 스코프. 동굴에 한 마리씩 있는 줄 알았는데 여러 마리 있네요. 오, 얘 뛰어온다. 잠시만. 설마. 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와, 잡았어요. 와, 야, 북극곰. 야, 스피드가 너무 빠르다. 일단 북극곰이 주는 아이템은 없고, 그럼 북극곰이 지키는 여기에서는 아이템 뭐 있을까? 긴급 보급품 열기. 이거 아이템 박스네요? 이게 보급기는 아닌데? 아, 이건 조금 아쉬운걸? 북극곰 발 뭐야? <laughs> 북극곰 발도 있네요. 야, 아이템 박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굳이 위험하게 북극곰을 잡으면서까지 먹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자기장 왔어. 아, 근데 나 바퀴 터졌는데. 아이, 자기장에 블리자드 존까지. 야, 블리자드 존 하나도 안 보여, 앞에. 잠시만, 이거 열화상 스코프로 하면은 보이나? 앞에? 아, 야, 열화상 스코프도 이거 얼음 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요? 그리고 블리자드 존 안에서 연막탄을 터트리면 연막탄이 안 펴집니다. 왜냐면은 블리자드 안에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막탄이 퍼지지 않고요. 그리고 화염병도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아쉽게도 화염병이 없어서 보질 못하네요. 까비. 남은 생존 16명. 근데 절반이 북극곰한테 죽었어요. <laughs> 오, 저기 있다. 오, 열화상 스코프. 잠시 조금 뭐야? 아, 차도 저렇게 보이네. 뭐야, 이쪽 근처에 있었는데? 대충 이렇게 쓱 훑어봐. 오, 나 쏜다. 어디서 쏘는 거야? 열화상 스코프로 이거 볼 수 있거든요? 어? 여기 흰 색깔 보였죠 방금? 어, 여기 있다, 나무 뒤. 오케이, 열화상 스코프. 야, 열화상 스코프가 좋네. 이게 도트로 돼 있어서 조준 맞추기도 편한데요? 월광 날씨는 어둡잖아요. 그래서 잘 안 보인단 말이죠. 잘 안 보이는 걸 이제 열화상 스코프로 열기를 감지한 다음 잡는다. 괜찮지 않나요? 어? 그 다음 저기 한 명 더 보이죠? 와, 블리자드 존 뭐야? 블리자드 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열화상 스코프로 보면 저기 차 이동하는 거 보이고? 차 이동하죠? 어? 열화상 스코프? 네, 피 보이죠? 어휴, 괜찮은데? 어, 여기 한 명 더 있다. 어우, 열화상 스코프 이거지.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오, 뭐야? 붙었나? 붙었네요? 열화상 스코프로 이거 AR 써도 괜찮겠는데? 이거 풀도 투시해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여기 동굴 있네? 북극곰 데려올까? 곰으로 다른 사람들 다 잡게끔 유도하는 거지. 저는 솔쿼드니까 곰을 우리 팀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그냥 가면은 곰한테 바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차 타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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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곰 일로와. 오케이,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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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 차는 건들지 말고. 자, 여기 밖에까지 나와봐요. 오, 곰 두 마리 있어 여기. 동굴마다 두 마리씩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다시 들어가냐? 아, 좋아요. 오, 야, 날 쏘면 어떡해. 야, 잠시만. 이거 곰이 우리 팀이 아니라 곰도 적이 돼버렸어. <laughs> 와우. 아, 이거 죽었다. 아! 배틀그라운드 21.1 업데이트를 통해 북극곰, 비켄디 월광 날씨, 열화상 스코프가 출시했는데요. 2023년 2월 15일 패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북극곰 엄청 무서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월광 날씨에서 4배율 열화상 스코프 꼭 사용해보시죠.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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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